안녕하세요. 찬규의 꿀잼TV입니다. 카오스 리더 보스전 이어서 합니다. 너프슨이.
뭐야, 이거 불 안 통하네?
얘 불 안 통해. 얘네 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스테이지 2입니다. 카오스 요원들은 안 나오네, 아직.
AK-47, AK-47 한 방?
오야, 방금 이거 방금 화염구.
애들 많이 죽네?
오, 근접도 안 해. 스테이지 역시 카오스 혼돈의 반란 대장은요. 아까 서펀트 핸드 대장이랑 클래스가 다르군요. 혼돈의 반란 대장은.
님 그거 아세요?
뭐요?
SCP-106한테 당하면 SCP-106이 만든 차원 들어가는 거.
예. SCP-106이 만든 미로에 들어갑니다.
위로 한번 이길까요?
아니, 보스배틀 일단 하고. 아니, 근데 그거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안 돼. 마세요. 시간만 끌어요, 그거.
오케이. 야, 좀. 야!
<laughs> 카오스 요원들 나왔다.
카오스 이런 애들은 다 고!
카오스 요원들.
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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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.
일단 대장부터 죽여야 할 것 같은데.
아, 내 눈! 아, 내. 대장 대장한테 죽이지 말아봐.
야, 요원들 왜 이렇게 많이 소환하냐, 쟤.
아, 내 눈! 아, 내. 요원들, 요원들 괜찮은데? 파리.
<laughs> 진짜 순간이동 참 많이 한다. 뭐야, 이거. 리더가 부활을 쓰러뜨렸어.
리더 어딨지? 아, 리더 여기 있구나. 리더 먼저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, 니마?
아니, 나 이거 지금 뭐 하는 중이라고. 아, 야, 이거 평화 안 갈아줘, 아니!
PC하죠, 님.
아니, 이거 어떻게 잡아, 이거.
야, 이거.
아니, 저기, 솔직히 님이 잡아주면 안 돼요, 이거?
네, 잡몹들은 잡아드릴게요, 양심적으로.
카오스들 있잖아. 우리한테 좀 엄청 무서워. 오케이, 얘들아, 공격해, 공격해, 얘들아, 공격해.
제가 지금 막 패고 있거든요, 애들.
오케이, 됐어, 이거.
발 닦게 해드리고 막.
야, 카오스가 아예. 아, 렉 걸리잖아! 부하들 때문에.
오, 야! 카오스는 그만둬야겠다. 꽤. 카오스 리더 꽤 캤어요. 죽었네.
야, 얘네들 잡으라고요?
얘들은 제가 없앨게요. 뚜둑뚝뚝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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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
어, 뭐야. 얘네들 뭐야? 나 처음 보는 애들인데? 그래, 처음 보는 애들? 잠시만요.
응.
네.
이마 다됨.
친구들 보고 싶어요.
다 됐, 아, 수리 중이시구나. 이시죠.